맘마 먹자, 일로 와. 어, 알았어. 세상에, 세상에. 엄마 보고 반갑다고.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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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어, 어. 아이. <laughs> 어. 세상에. 응, 응, 이거 먹어. 더 먹어. 응. 응, 아이짱? 이거 더 먹어. 아이짱? 응. 아이짱. 우리 코치는 이쁘게 먹는데 우리 아이짱은 막 물어 먹어가지고 좀 무서워. 엄마처럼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우리 아이짱이 또 먹는 거를 이쁘게 못 먹어요 또. <laughs> 물어 뜯어서 먹어. 응, 코치. 코치. 응, 아이짱.
어휴, 많이 먹었어요. <laughs> 아이고, 다 먹었어요. 아이고. 아이짱. <laughs> 이거 줄까? 아이짱, 이거 먹을까? 아이짱, 이거 먹을까? 아이짱, 이거 먹어. 코치? 코치? 아이고. 코치. 코치. 아이짱, 아이짱, 요거. 아이짱, 아이짱, 요거 먹어. 아이짱, 요거 먹어. 코치. 아이짱.